법적 근거가 명확히 있습니다. 상법 제육백오십이 조 일 항 계약 기간 중에 보험사고 발생 위험이 현저히 증가했음을 알게 되면 지체 없이 회사에 통지해야 되고, 자, 이 규정은 손해보험에서 적용되는 규정입니다. 생명보험은 대부분 통지 의무 규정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보통 약관을 좀 보시면 계약 전 알릴 의무에 대한 고지 의무에 대한 규정은 있지만 계약 후 알릴 의무에 대한 통지 의무 규정은 생명보험이 보통 약관에도 없고 개별 특약에도 없는 경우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예외적으로 실손보험이나 재해보험만 판매되는 일부 상품은 통지 의무 규정이 있는 경우가 있지만 거의 대부분 건강보험이나 생명보험의 종신보험, 건강보험 등은 통지 의무 규정 자체가 없는 게 지금 현실이고 굉장히 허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요. 소비자에게는 완전히 그냥 짱인 거죠. 직업이 바뀌어도 이륜차를 타도 알릴 의무가 없는 거예요. 약관에 통지 의무 규정 자체가 없는 거예요.